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들 중에서 뜨거운 이슈만 골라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지역 부동산 이슈를 깊이 있게 분석해주는 분이죠. 김인만 부동산연구소 김인만 소장 스튜디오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이 되면서 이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호가가 올랐다는 뉴스가 눈에 띕니다.
네. 네네.
어떻습니까? 현장에 계시면서 정말 실제로 그렇습니까?
어, 실제로 이제 지역에 따라서 좀 편차는 있겠지만 노원구라든지 목동, 또 한강변 지역의 뭐 노랑, 노량진 이런 재개발 구역들은 뭐 상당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예.
노량진 같은 경우는 저도 최근에 가봤지만 매물 자체도 찾기 힘들 정도로 그냥 거래도 굉장히 활발하고, 노원구 같은 경우는 가격 상승폭이 굉장합니다.
아하.
이게 칠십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칠십구 제곱미터로 말씀을 드리면 한, 한 달, 두 달 전에 이게 십억 이하였거든요.
예. 네.
구억 몇천 정도 했었는데 지금 최근에 어 제가 어제 확인한 바로는 이게 십일억, 십이억을 부르고 호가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이억 정도, 단기간에 한 이, 삼 주 만에 한 이억 정도 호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예, 지금 뭐 노원구 말씀을 해주셨는데 노원구 상황은 조금 뒤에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세훈 서울시장이 부임하면서 이 재건축 시장이 뜨겁습니다. 특히 안전진단 기준이 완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돌고 있습니다.
노원구 등 노후 아파트가 많은 지역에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관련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부임 후 노원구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안전진단 기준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노원구에는 삼십 년이 넘은 노후된 아파트가 서른아홉 개 단지 육만 세대가 존재합니다. 모두 재건축 대상이지만 이천십팔 년 강화된 안전진단 기준에는 다소 미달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기대감은 집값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전체적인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는 반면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지난해 육일칠 대책 이후 안전진단 기관 선정의 주체가 자치구에서 서울시로 바뀐 것도 큰 영향을 끼칠 전망. 서울시의 의지만 있다면 안전진단을 서두를 수 있게 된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최종 결정은 국토부에 있기에 쉽지 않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기관 선정만으로는 좀 어렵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 차 안전진단이 있는데 뭐.
나
이번에 그 저 목동 십일 단지 같은 경우가 이 차 안전진단에서 미끄러진 거거든. 그거는 국토부에서 하잖아요. 국토부. 네, 일 차는 아무 의미 없어요.
이게 서울.
규제 완화에 재건축 시장이 들썩이고 있지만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은 상황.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번 주부터 부동산 정책에 대해 서울시의회와 협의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
네, 이 앞서 말씀해 주셨던 노원구 이슈가 지금 브이씨알로 나왔습니다.
네.
자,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완화를 추진한다. 이 소식에 재건축 시장도 좀 들썩이고 있는 게 사실인데 어떻습니까?
네.
그런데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완화는 이 국토교통부 소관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오 시장이 추진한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까?
네. 일단 안전진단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발점입니다. 재건축을 추진하려면 조합 설립인가 이전에 추진위 만들기 전에 이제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되는데요.
예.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 이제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관심도 높아지는데 최근에 목동 예를 들면 일 차, 일 차가 이제 조건부로 D등급이거든요. 조건부로 해서 일 차를 통과하고 이 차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는데 이 차에서 탈락했단 말이에요.
네.
그 얘기가 뭐냐면 서울시에서 기관을 선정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고 빨리 추진을 해서 일 차를 통과하더라도 이 차 권한을 가진 최종 국토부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게 지원을 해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의미가 되고요.
음.
이천십팔 년도에 안전진단이 강화됐거든요. 어떻게 강화됐냐면 어, 이게 백으로 보자면 주거 환경, 그러니까 굉장히 노후화된 그런 부분이 기존에는 사십 퍼센트의 점수를 줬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래되면 사십 퍼센트의 점수를 줬는데 이게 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낮아졌고요.
음.
어, 주거 구조 안정성이라고 하죠. 이게 얼마나 이게 노후화가 되고 위험하냐, 붕괴 위험이 있느냐인데 이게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강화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오래되고 주민들이 불편해하고 살기가 어려워도 튼튼하게 잘 지으면 뭐 이게 법적으로 통과하기 힘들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일 차적으로 문제가 있고요.
아. 예.
아무리 서울시에서 기관을 선정을 해서 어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진행되도록 압박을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국토부가 키자리를 쥐고 있어서 어 결국 정부와 협의가 필요한데 지금 저는 약간 좀 우려스러운 게 너무 이게 약간 좀 자극적으로 금방 될 것처럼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조금 좀 흥분을 좀 가라앉혀야 되지 않을까.
음. 네.
지금 노원구도 그렇고요. 전체적인 지역들이 너무 흥분 상태거든요.
음.
일주일, 이주일 만에 몇 억씩 오른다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냉정을 찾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안전진단 기준 완화 외에도 오 시장의 대표 공약이었죠.
네.
민간 재개발, 재건축을 좀 세게 밀어붙이지 못하고 있다, 좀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뜨고 있거든요.
네네.
아마 집값 급등 우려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걱정이 되죠. 이게 뭐 우리가 바라는 대로, 공공이 원하는 대로 시장은 움직여주지 않거든요. 다 각자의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데 오래 기다렸습니다. 한강 르네상스 이후에 박원순 시장님은 사실 좀 굉장히, 전 시장님은 굉장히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줬기 때문에 어, 한 십 년? 거의 십 년 정도 됐죠. 십 년 정도 굉장히 움츠러져 있었거든요. 민간 정비사업이 움츠러져 있다가 오세훈 시장이 되면서 이제 과거의 학습 효과라고도 저는 보고 싶거든요. 한강 르네상스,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한강 르네상스가 한강변의 정비구역을 이제 지정을 해서 이제 층고도 높여주게 되고 이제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는데 우리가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에 이제 버블 세 번 아파트 가격이 꺾입니다.
예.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안정세가 되는데 이 하, 한강 르네상스 지역들, 반포, 뭐 여의도, 성수 이런 지역들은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침체기를 다 상승으로 극복을 했거든요. 절대 떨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학습 효과가 맞물려서 이번에도 안 되는 구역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공공재개발을 신청한 단지들이 많았는데, 자, 이제 생각이 달라지죠. 어, 오세훈 시장이 적극적으로 다 풀어주니까 어, 우리 이거 공공재개발하는 게 맞아?
예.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여러 가지 또 기다림의 수요가 생겨서 공공재개발도 또 오히려 더 속도가 또 느려지는 부작용. 거기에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잖아요. 그래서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 커져서 아마 오세훈 시장도 이 점을 좀 염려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어, 투기는 내가 뭐 이렇게 좀 그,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 이런 발언을 좀 하셨거든요. 그런 뉘앙스를 주셨는데 걱정하지 마라라는 또 말씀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대책, 어떻게 투기 방지를 할지에 대해서는 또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예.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좀 정립이, 정리가 안 된 것 같은 분위기인데 오세훈 시장님도 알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자기가 공약을 했고 어, 풀어주면 분명히 자극을 줘서 시장에 투기 우려가 생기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조율하고 풀어나가느냐가 오세훈 시장님의 음. 이거 정비사업 규제 완화의 핵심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오 시장은 또 안전진단 기준 완화와 함께 이 공시가격 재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국무회의에서도 이 정부 부처에게 아, 공시가격 산정할 때 이 지자체도 참여하게 해달라 이렇게 네.
네.
요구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서울시가 하면은 공시가격이 좀 낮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겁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서울시가 한다고 해서 공시가격이 갑자기 낮아질 수는 없고요. 우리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공동주택 공시가격인데 공시가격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단독주택 공시가격도 있고요.
네.
비주거용 공시가격도 있는데 단독주택이나 공시지가, 땅 이걸 본다면 국토부에서 표준지 공시가격이라고 해서 표준 공시가격을 만들면 서울시 같은 지자체에서 개별 공시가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동주택은 이제 국토부에서 주관을 하지만 단독주택이나 토지는 서울시에서 개별 공시가격을 하는데 이 역시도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서울시가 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국토부가 이제 한국감정원하고 같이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굉장히 많잖아요. 주택만 보더라도 전국적으로 천사백만 호 정도가 되고요. 아파트만 보더라도 한 구백만 호, 천만 호 정도가 되는데 이 많은 주택을 한정된 인원으로 해결하기가 한국감정원 직원이 한 오백 명 좀 넘거든요. 오백이십 명 정도 되고 그 감정평가사가 이백 명이 좀 넘습니다.
예.
이 인원으로 이 많은 일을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고요. 그러면 서울시가 하면 되느냐?
서울시에서 과연 이런 조사를 하는 고급 인력들이 얼마나 될까? 물론 공무원 숫자는 많지만 다 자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인력을 더 확충하고 아니면 뭔가 시스템을 개선해서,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은 뭐 서울시나 이렇게 국토부가 따로가 아니라 서로 머리를 맞대고, 지금 굉장히 불합리한 부분이 있잖아요. 또 속도가 너무 빠르고요. 현실화를 해야 된다면 왜 현실화를 해야 되는지 국민적인 공감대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왜 국민들이 이렇게 반발을 할까, 어떻게 공감대를 형성해 줄까, 속도는 어떻게 좀 완화를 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검토를 좀 해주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보면은 오 시장의 의지는 강한데 그 의지대로 될 수 있는 이 폭이 많지 않은 모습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다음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공공재개발도 큰 관심사입니다.
송파구 거여동 새마을구역에 공공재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고 추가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송파구 거여동 새마을구역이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공공재개발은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따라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등 공기업이 주도하는 재개발 사업으로 서울 도심의 주택 이만 호 공급을 목표로 합니다. 총 열여섯 개 구역이 후보지로 선정된 가운데 송파구 거여동 새마을구역엔 총 면적 육만 삼천 제곱미터, 축구장 일곱 개 크기 면적에 천사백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이 건립될 전망입니다.
공공이 같이 주도해 나가기 때문에 좀 훨씬 더 신속하고 빠르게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는데 주민 설명회나 현장 설명회 때 이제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서 지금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한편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풀어야 할 현안도 거론됩니다. 공공이 사업 시행자로 나서게 될 상황에서 엘에이치 투기 사태로 추락한 시행 주체에 대한 신뢰 문제를 비롯해 해당 지역 주민을 상대로 기부 체납과 임대 물량 등 최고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공공기여 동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숙제로 지적됩니다.
똑같은 조건이라면 민간 개발이나 민관 합동 방식도 있는데 공공재개발할 때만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기부 채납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익 환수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토지 등 소유자나 또는 그 관계인들이 반발이 있거나 반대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송파구는 올 상반기 안에 새마을구역의 거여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공재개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네, 이 서울 공공재개발 이슈는 거의 매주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아, 이번 주도 다루게 됐는데 후보지로 선정된 기준이 뭐고 또 서울에서는 어떤 지역들이 후보지로 선정됐습니까?
음, 일단 신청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구역들이 신청을 했는데 칠십 곳이 넘는 곳이 이제 신청을 했습니다.
네.
신청한 곳들을 보면 잘 진행이 안 되는 곳들, 지지부진한 곳들인데 일 차로 여덟 곳이 선정이 됐고요.
예.
이 차로 열여섯 곳이 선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브이씨알 보듯이 이제 거여 새마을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차에 이 차 열여섯 곳에 포함이 됐는데요. 선정 기준은 이제 여러 가지를 고려한 것 같습니다. 지역적인 안배도 받고요, 면적도 받고요, 진행 절차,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 공공이 지원해서 성과가 나올까, 또 어, 주택 공급 물량은 얼마나 나올까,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아마 선정을 한 것 같고요. 거여 새마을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존치구역이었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제 뉴타운으로, 거여 맞춘 뉴타운으로 시작을 하다가 사업이 잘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박원순 전 서울시장님께서 어, 설, 조사를 했거든요, 주민들.
예.
근데 주민들이 삼십사 퍼센트가 반대를 해서 결국에는 추진이 포기하게 되고 그냥 존치구역, 그냥 남기게, 이 구역을 빼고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됐거든요.
음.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천십사 년도는 분위기가 좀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포기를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최근에 주변 집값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다른 구역들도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 주민들이 다시 또 신청을 했어요.
예.
다시 신청을 했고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아마 서울시도 서울시와 국토부가 다시 또 채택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일 차 관문은 통과했고 주민 설명회를 한다라고 하는데 또 변수가 오세훈 시장님께서 또 민간 규제를 많이 풀어준다라고 하다 보니까 조합원들은 또 고민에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안 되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공공재개발을 신청을 했고 선정이 됐는데 어?
예.
이게 민간 규제를 풀어주게 되면 어, 이게 민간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작인데 아마 주민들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갑론을박, 아, 민간이 낫다, 공공이 낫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견이 굉장히 분분하게 되면서 오히려 차라리 민간에 대한 카드가 없으면, 카드가 하나만 있으면 빨리 추진이 되거든요.
예. 음.
지금 카드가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오히려 속도는 더 늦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이런 공공재개발은 사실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같은 공공기관이 주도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런데 사실 최근에 있었던 엘에이치 투기 사태로 인해서 네. 공공기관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 게 사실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공공재개발이 잘, 잘 추진될 수 있을까요?
이게 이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고요.
예.
저도 걱정이 되고요. 시장에서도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 우리가 정비사업이 왜 진행이 안 되냐고 본다면 수많은 이해관계가 얽히거든요. 나의 전재산이 걸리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목숨을 걸고 돈을 어떻게든 내가 수익을 더 극대화를 해야 되고, 추진하는 조합 입장에서는 또 조합원의 의견을 다 들어버리게 되면 추진 자체가 안 되고, 서울시나 뭐 서울시 입장에서는 또 공공이 필요하잖아요. 기부 체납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조율 과정, 인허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게 공공재개발이라고 한다면 이런 역할을 해주는 조합의 역할을 공공 엘에이치, 에스에이치가 해줘야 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신뢰, 믿음이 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굉장히 신뢰가 바닥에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합원들이 원하는 걸 다 들어주면 괜찮은데 조합원들이 내가 원하는 정도 이익 또는 그게 안 되었을 때 과연 조율을 할 수 있을까? 조합원들은 뭐 안 믿잖아요. 요즘 신뢰가 굉장히 바닥에 떨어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좀 약해져 있고요.
예.
규모가 더 커져야 됩니다. 사람도 더 뽑아야 되고요. 엘에이치 수많은 구역을 하려면 지금 인원으로는 안 되거든요. 그러면 사람도 더 뽑아서 규모도 더 키워야 되는데 국민적인 여론이 뭐 지금 해체해야 된다는 말도 나오는 상황에서 엘에이치가 인력을 더 뽑는다.
예.
이것도 또 사회 문제가 돼서 발표는 하고 있고 시간은 굉장히 부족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가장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음. 예, 참 여러 이슈들이 얽혀 있습니다.
네.
아, 이 말씀해 주신 이런 오세훈 시장의 정책과 기존의 부동산 정책들이 충돌이 날지 아니면은 뭐 시너지가 날 수 있을지 이 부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